자, 여러분 오늘 못한 거 쌤이 어, 엄청 빠르게 알겠죠? 풀이 올려줄게요. 지금 어, 칠 쪽에 오늘 특강 자료 칠 쪽에 시제부터 해볼게. 자, 시험 치러 갔는데 봐봐. have pp 사이에 밑줄이 있을 때가 있어. 근데 여기에 부사 어휘가 나올 때는 have 피피는 현재 완료죠. 현재 완료 사이에 일단 자, recently는 어울릴 수밖에 없음. 정답은 A. 됐어. 대신 usually는 언제나 항상이니까 현재랑 쓸 거고 습관 반복 뉘앙스. soon은 미래랑 써야 되겠지. D는 시제랑 상관없는 부사요. 됐죠? 그래서 recently 외우고 최근에요. 최근에. 최근에는 현재 완료도 되고 그냥 과거랑도 쓴대. 끝. 그럼 자, 요 아이는 이번 문제는 조금 어려운 문제인데 닥터 씨가 decided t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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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에 주어는 she예요. 동사가 밑줄. 그럼 동사인데 A, B, C, D 동사 아닌 게 없어. 그리고 일단 수태 시제 해야 되는데 봐봐. 수일치는 안 되는 게 없고 태가 얘가 지금 능동 됐어? 능동 그리고 수동 수동이거든. 그럼 목적어가 있으니까 수동태는 또 탈락이야. 그래서 A, D 중에 골라야 되는데 봐봐요. D는 미래의 완료거든. 미래 완료는 그냥 next 이런 거랑 쓰면 안 되고 까지 있어야 돼. 까지. 그래서 by the time이랑 by 있는 문장에 쓰거든요. 그래서 미래 완료는 함부로 찍지 말고 탈락. 정답은 A. A도 미래입니다. 끝. 요것은 A 찍는 게 아니고 D 버리는 거야. 됐죠? 삼 번은 공식이에요. 이건 by the time 공식인데 by the time이 일단 까지인데 아까 말했던 까지 여기 현재가 있으면 이거 두 개 합치면 자, 시간 접속사 절에 by the time 시간 접속사 현재는 이것은 사실 미래거든. 그래서 이 두 개 붙으면 미래까지가 돼버려. 이때 쓰는 게 미래 완료야. 됐어? 미래까지, 미래까지. 됐어? 그래서 미래 완료인 D를 찍는 거지. 오케이, 따라갔어? 그래서 by the time 뒤에 지금 is가 현재여서 요 아이가 사실 미래거든. 이 두 개 붙으면 미래까지. 그래서 답 D다. 그럼 마찬가지로 사 번은 쌤 뭐랬냐면 미래 완료 쓰지 말랬는데 여기 미래 완료가 떡하니 있잖아. 그럼 여기 미래까지가 있어야 되겠지. 미래까지. 그럼 까지인 A를 집어넣고 자, 여기 있는 이 finish 현재는 사실은 미래인 거지. 여기가 사실 미래 끝. 그래서 정답은 A. 그러니까 자, 이 번 문제는 미래 완료 버리기. 삼 번 문제는 미래 완료 찍는 by the time 문장. 사 번 문제는 미래 완료 보고 알죠? by the time 찍기 이렇게. 됐어? 오 번은 이제 다른 거. 미래 완료 끝. 자, 오 번은 since가 있는데 since가 이래로일 때는 since가 가지고 있는 게 무조건 과거. 주절이 현재 완료야.
그럼 지금은 일단요. 자, safety has improved 여기가 주절이고 since 절이 여긴 거야. 그럼 밑줄은 동사인데 과거인 애가 필요한 거지. 그래서 동사 아닌 B, D 탈락, 과거인 A가 답인 거예요. 이건 since 공식. 됐죠? 그 다음에 육 번은 잘 나온 건데 봐봐. Over the past ten years 하면 자, 지난 십 년에 걸쳐서. 그래서 십 년 전부터 지금까지 계속이니까 현재 완료를 쓰거나 아니면 그냥 과거 쓰면 되거든. 그 정답은 C. 이거 진짜 많이 나와요. 쌤, 그러면 과거인데 과거도 된다면서? 과거도 돼. 근데 왜 D 안 돼요 하면 태가 안 맞는 거지. 정답은 C. 됐지? 그 다음 자, 칠 번은 다른 거. has pp 사이에 밑줄이야. 그럼 봐봐. 쌤이 아까 이 자리에 recently 답이라고 했잖아요. 됐지? 근데 recently는 지금 없다. 있으면 답이에요. 또 since도 현재 완료 사이에 부사로 썼어요. 뭐뭐 이래로. 됐지? 그래서 정답은 B. 됐냐? 그러면 주로 현재 완료 사이에 자, 일단 recently 있으면 거의 거의 답이고 since 있으면 거의 거의 답이고 finally 있어도 거의 거의 답이에요. 마침내 뭐뭐 했다. 됐지? 또는 자, 현재 완료 사이에 already 벌써 뭐뭐뭐뭐 했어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 또는 나는 항상 뭐뭐뭐뭐 해왔어도 나올 수 있어. 근데 요 중에서 문제 제일 많이 나온 건 사실은 recently랑 지금 금방 봤던 since이긴 한데 다 한 번씩 봐놓기. 됐죠? 그 다음 자, 팔 번 바로 갑니다. 팔 번은 자, 요게 동사가 are이야. 그럼 현재잖아. 됐어요? are scheduled 현재잖아. 그러면 now는 무조건 답이지. 알겠죠? now는 현재 또는 현재 진행 있으면 답이고 now의 동의어가 자, 적어놓을게요. presently랑 currently. 그래서 현재나 현재 진행 있을 때 presently, currently, now 있으면 답이에요. 자, 구 번은 더 쉬워. will이 있는데 will 뒤에 시제 부사를 찍어래. 정답은 C. soon 동의어가 shortly. 됐죠? 그 다음 십 번은요. 이렇게 붙으면 there are이 뜻이 있다야. 근데 was 말고 will 말고 are이니까 요게 현재거든. 그럼 지금 여기 현재 now, currently, presently 있으면 답인 거지. 정답은 D. 됐어요. 자, 마지막. 자, 십일 번은요. 일단은 is가 ing랑 붙으면 현재 진행이거든. 그럼 또 currently, now, presently 있으면 답인 거지. 됐어요. 그래서 시제 관련 부사들인데 recently 최근에 현재 완료나 과거. 그죠? soon하고 shortly는 미래 미래.
그치? 그 다음에 자, presently, currently 한 개 더. now 나오면 현재나 현재 진행. previously 이전에니까 과거. 그 요 밑에 있는 아이들은 항상, 언제나, 늘, 습관적으로, 반복적으로니까 현재랑 같이 쓸 수 있는 거지. 됐어요? 요까지 확실하게 정리해 놓기. 끝.